홍보 담당 공무원 여기 여기 모여라.
대한민국 공무원 파이팅! 선택을 출발합니다. 고!
안동 화이팅! 영양 화이팅!
경북 파이팅!
화이팅!
경!
부! 에이! 힘! 군위군 안동시 영양군
대구 남구 대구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뜬 뚜두둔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우리 홍보 담당자들의 열띠 현장. 본인 거 말고 본인 군 거를 팔로우를 해달라고 아주 열심히 하고 계신 주무관님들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레디, 예, 레디 액션.
홍보팀 화이팅!
홍보팀도 왔지롱.
팀도 많.
방금 제가 어제 멘트를 할 때 홍보팀인데 강연 오고 싶어가지고 홍보팀의 위장으로.
예. 안,
<laughs>
<laughs> 안 그래도 저도 홍보팀이 아니거든. 총무, 총무팀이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홍보팀이 지금 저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
<laughs> 저는 숙제를 받았어요.
어, 어,
영상을 네가 만들어라. 아, 숙제 받으신 거 없습니까?
저는 없습니다.
오늘 대신에.
저는 그냥 강의 잘 갔다 와라.
네. 오. <laughs> 아주 좋군요.
그냥. 아, 그리고 제가
반갑습니다. 총무 담당자님.
네, 당직 담당자.
<laughs> 당직 담당자입니다.
군위 영양
가보자고! 지승 주무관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저희 수험생으로 보다가 <laughs> 공무원으로 만나게 됐습니다. <laughs> 반가워요. <laughs>
주무관님, 다음에 부산에서 또 봐요.
어, 울산 남구 홍보팀 분들을 만났습니다. 잘 보고 있어요.
감사합니다. 잘 부탁.
구독해주세요.
울산 남구 고래방송 티비 구독 구독해주세요.
고래방송국 티비. 고래방송국.
구독해주세요.
네, 저희 영양군도 사랑해주세요.
영양군 영양군 화이팅!
<laughs> 수찌입니다.
화이팅! 영양군 화이팅!
화이팅!
이수진 화이팅!
다 함께 콜라보할 그날을 기다려봅니다.
어, 좋습니다. 다시 시작할게요. 아, 대한민국 공무원 파이팅!